근데 이제 일을 한 지는 한 20년이 넘었는데 여러 가지 이제 처음엔 장비로 시작하다가 이제 건축 지금 건설까지 거반 이제 리모델링, 철거, 뭐 조경 이런 걸 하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꽃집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서로 이제 맞물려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뭘 뽑았어?
그러면서 이제 도전 받는 거야.
딱 맞는 거.
저는 이제 이 일을 하면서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라고 나왔는데요. 저는 지금 육개장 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떤 걸 신경 쓰냐면은 맛이 변하지 말자, 이걸 되게 제가 중요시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이게 저희 이제 요리하는 사람들이 제가 이제 요리를 막 열심히 했어요. 요리를 하고 어떻게 해야 제일 맛있게 나가는가를 저도 나름대로 이제 방법을 파악을 했거든요.
네.
근데 요만큼의 그 레벨을 안 맞춰서 요리를 한다 하게 되면 저는 되게 뭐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맛이 정말 변화가 없도록.
질문이기도 하고 제가 많이 하는 답변이긴 한데 상품은 뭐 제가 족발이니까 네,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랑 약간 비슷하죠.
네.
따끈한 밥.
네.
그런 상품인데 서비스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이거를 어느 분에게 좀 이게 좋은 마케팅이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근데 저 혼자서 생각하는 게 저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비효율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네.
비효율적인 마케팅.
비가 오는 날 우리가 식당에 딱 갔는데 우산이 없어요. 집에 모셔드려요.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아, 집까지.
딱이야. 왜냐면 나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지금 못하면 못하겠다는 그 생각이 많이 들을 때가 돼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자고 생각할 땐 지금.
지금이야. 네.
아니 그걸 뽑으셨.
이게 나왔는데요. 저도 이제 가족 일이다 보니까 돈도 되게 중요하고 가족도 중요한데 재미가 없어지면 이어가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진짜 전 정말 재미있는 걸 정말 소중하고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최근에도 몇 분들한테 이제 지적을 받았는데 그게 되게 아프더라고요. 제가 제일 아팠던 거는 저희가 일을 하는데 억지로 하는 얘기를 받았다는 거예요. 억지로 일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는 정말 즐겁게 일하고 싶거든요. 그게 진짜 한 3일 동안 머리에 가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재밌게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반올림 마케팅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나에게 있어 일이란?
어.
나에게 있어 일이란.
네.
네.
음,
아하.
일단 만나 교제하고 있는 사람의 가족이 함께 하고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더욱더 겁이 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제 제가 원래는 마케팅 담당으로 일을 하게 됐는데 지금은 식당에서 이제 요리를 전부 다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힘든 것도 많은데 오빠랑 같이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